아, 불안한데.
오늘 발표 중요한 건이야. 알지?
네. 왜 이러지?
평소처럼만 해. 잘하잖아.
저도 잘하고 싶죠. 근데 왜 하필 지금 이러냐고! 아, 잠시만요. 저 화장실 좀. 중요한 순간에 화장실이 먼저인 나. 어떻게 하면 좋을까?
검색해볼수록 장건강, 답은 셀티아이 유산균.
벌써 몇 달이 지났네?
역시 너무 좋은데.
감사합니다. 맡겨만 주세요!
자신감이 티나게 바뀌니까 프리미엄 유산균 셀티아이 골드.